주인이라함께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십니다. 갈리와 유대 지역을 중심으로 사역하셨던 예수님께서 그리스도께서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시는 장면입니다. 그는 아주 오래전부터 성경에서 말씀하시던 그리스도이십니다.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기 위해 예루살렘에 입성하고 계십니다. He is e n t e r i n Jerusalem to bear our i n and be crucified. 예루살렘으로 입성하는 길에 예수님께서 무엇을 타십니까? 나비 새끼를 타십니다. On the way into Jerusalem, Jesus r i d e on a donkey. 제자들에게 맞은편 마을로 가서 아무도 타보지 않은 그 나비 새끼가 매여 있는 것을 보면. 풀어서 끌고 오라 라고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수에 와서 가져가니까, 누가 뭐 도대체 왜 그거 가져가려고 합니까? 그러면 주가 쓰시겠다 하라 이렇게 말하라고 명하십니다. 예수님은 왜 그를 끌고 오라고 말하까 Are told to say, the Lord will use it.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두 제자가 가서 보니까 정말로 나귀 새끼가 매어 있었습니다. Just as j e s h a said, the two disciples went and saw that there was i n d e e a donkey colt. 가져가려고 할때 어떤 이들이 정말 나타나서 지금 뭐 하는 거냐라고 이렇게 물으니까 제자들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주가 쓰시겠다 이렇게 대답하자 그들은 또 순순히 나비 아, 새끼를 내어줍니다. 우리 스가리 9장 9점의 말씀 제카라이아 9장 9점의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Let's it 시작! 시온에 따라 그리의 기파가 일치 예루살렘에 따라 즐거이 구원을 고푸시며겸손하에서 나기를 다시다니 나기의 작은 것곧나기 새끼입니다 아멘 오늘 본문으로부터 약 500년 전 스바랴 선지자를 통해서 선포된 내용이 오늘 본문 장전의 지금 그대로 성취되 것입니다. The prophecy a n n o u n c e Was fulfilled in today's text. 메시아께서 왕께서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시는 그 장면이 정확하게 예언된 것이죠. 물론 거기는 매시아께서 나비 를 타고 오시는 장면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시온에 따라 크게 기뻐할지어다 이 말씀 통해서 바로 예루살렘 주민들이 기뻐하며 메시아를 맞이하는 그 장면도 보여주고 계십니다. The with joy. 여러분 500년 전의 예언이 성취되는 것 실현되는 것을. 누가 사실 상상할수 있겠습니까? h o could imagine the world of 500 years ago becoming a reality? 어, 빌 게이츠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누군지 아시죠? 빌 게이츠라는 사람이 있는데 마이크로소프트 사장님인가, 회장님인가 그렇습니다. 어쨌든 1981년도에 어, 어느 컴퓨터 전시회에서 당시 이제 막 출시된 IBM 그 컴퓨터 그 저장 공간이 6 4 0 k 트였었는데 이제 그것을 이제 오모하고 지지하면서 6 4 0 k 트면 누구에게나 충분하다라는 그런 말을 합니다. At the 빌기디이 컴퓨터 which had just been r e l e 640 k b is enough for e v 가 말한 6 4 0 k 로를 지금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이 핸드폰의 저장 공간과 비교하면약 10만배 정도 적은 용량입니다. If you compare the 640KB, 컴퓨터 분야의 최고 권위자조차도 20년, 30년, 40년 뒤를 정확히 볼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그렇지만 성명은 5 0 0년뒤 그것이 아니라 수천 년뒤의 일까지라도 명확하게 정확하게 말씀해 주십니다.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예수님께서는 예언되어진 대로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시다 예루살렘 사람들이 어떻게 했다고요? 예수님을 위하여 환호합니다. 우리 8절과 9절과 10절 말씀, t o d a y 8, 9, and 10. 우리 let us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많은 사람들은 자기들의 거룩실 또 다른 예는 들에서의 나뭇가지를 길에 펴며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자들이 소리지르되 호산나 찬송하리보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찬송하리보다 오늘 우리 조상 다윗의 나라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라 아멘. 그들은 자신들이 가지고 있었던 거듭 그리고 주위에서 쉬이 발견할 수 있는 나뭇가지 종려 나무를 사용하여서 예수님을 향해 환호하고 그분을 높이고 있습니다. Them. 그들은 무엇을 바라보고 기대하면서 예수를 향하여 찬송하였을까요? 차를 반기는 백성들처럼 그들은 예수님을 왕으로서 지금 이렇게 맞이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오온 유대와 갈리를 두루 다니시면서 약한 자와 병든 자를 고치시고 귀신들을 내어 쫓으시고 천국 복음을 선포하셨습니다. 못했던 권위 있는 그 말씀으로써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선포하시는 예수님을 백성들은 자신들의 왕이요, 다윗의 자손이요, 메시아로서 지명 맞이하고 있습니다. 이 호산나 호산나라는 단어는 아랍어로써 호시아나라는 말인데요, 비움이 우리를 구원하소서 간구하니 우리를 구원하소서라는 뜻입니다. 호산나 is 호시아나 in Arabic. It means we ask you to save us. 즉 구원자 다윗의 자손 메시아로서의 예수를 백성들이 맞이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장면을 보면서요. 기분 나빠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누가복음 19장 3 9절 40절 말씀. Luke chapter 19 verse 39, and 40. 우리 같이 읽어 보겠습니다. 시작! 우리중 어떤 바리새인들이 당신의 제자들을 침마하소서 하던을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만일 이 사람들이 침묵하면 돌들이 소리지르리라 하시니라 아멘. 바리새인들은요 예수님께서 찬양 받으신 것을 좋아합니까 싫어합니까? 싫어합니다. 성경을 보면요 안타깝지만 어, 예수님께서 바리새세들을향해서 독사의 자식들이라고 표현하시는 장면까지도 우리는 봅니다. He l 으로생각해 본다면 만 주님의 백성들이 열정적으로 주님을 높이고 찬양하는 것다 그런 문제가 그리스도를 기대하고 소망하는 모든 백성들은 주님을 향하여서 찬양하며 주님을 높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All the p 받 대로 시험에 따라 기뻐하라 하면서 스가랴서의 말씀이 과연 오늘 본문의 상황 지금으로부터 2000년 전이죠. 그럼 그 스가랴서의 그 말씀은 이 오늘 본문만을 바라보고 있을까요? So are the words of z e c h a r i a h only looking at the time 2000 years ago? 성경은 2000년 전에 그 예루살렘 백성들이나 초대교회 신자들이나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나 성경은 동일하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Also for us today. 이 땅에 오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 그리스도, 하늘 보좌를 버리고 사람의 몸을 입으시고 이 땅에 오셔서 죽기까지 복종하신 그리스도 예수를 우리도 바라보며, 우리도 기뻐하며, 우리도 찬양해야 하는 것입니다. Amen. Therefore, we l o o Jesus, who gave up his throne in heaven, came to earth in human form and obeyed him even to the point of death. And we also praise him. We before the throne of God through the merit of before the throne of God through the merit of Jesus. There is no way we can repay this favor. 우리의 어떤 행위나 노력으로도 이 은혜를 다 갚을 수가 없습니다. No of our or can repay this favor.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우리가 할수 있는 유일한 것은 주님께 찬양하며 영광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Therefore, the only thing we can do is to, praise and give glory to the Lord. 우리 이사야 43장 21절의 말씀 아이젠 챕터 43, 퍼스트 21 같이 레드스 위도 어트게이더 시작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어나니 나를 찬성하게 하려 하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 지으신 목적은 무엇입니까? 주님을 찬성하게 하려 하느니 살아갈 수 있을까요? So how can we the Lord? 가장 적극적인 찬송은 말 그대로 주님을 높이는 찬송하는 행위를 일컫는 것이겠습니다. 시편 69편 30절과 31절, 69:30-31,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노래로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하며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위대하시다 하리니 이것이 소 목불과 무비 있는 황소를 드림보다 영화를 더 기쁘시게 함이 될 것이라 아멘 주의 이름을 진심으로 찬송하며 하나님을 향한 그 감사의 고백을 드리고 위대하심을 노래하는 것이 어떤 것보다 낫다고요. 뿔이 있는 황소를 드린 보다도 주를 더욱 더 기쁘시게 한다. 성경이 말씀해 주십니다. The Bible says that sincerely praising the name of the Lord, confessing gratitude toward God, and singing about His greatness will please the Lord more than offering a bull with His horns. 황소 한 마리가 얼마가 되는지 궁금해서 찾아봤습니다. 그랬더니 3천불 정도 된다고 합니다. Wow. So 그러니까 전심으로 주님을 찬양한다는 것은요, 돈으로 값을 매길 수 없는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제자가 되는 것입니다. 가난한 과부가 자신의 생활비의 전부, 두 랩돈을 헌금함에 넣었을 때 수많은 부자들이 있었는데 예수님께서는 그 여인이 다른 모든 사람들보다 더 많이 넣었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찬양이 그러하기를 원합니다. 세상의 그 어떤 가치와도 비교할 수 없는 가장 귀한 고백으로 주님을 찬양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Amen. We want our praise It be to any other value in the world. 또 우리는 어떻게 찬송할 수 있을까요? Also, how can 마태복음 5장 16절, Matthew chapter 5 verse 16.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같이 <목소리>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은요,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늘돌려드리는삶이 성경은요 우리에게 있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빛을 착한 행실로서 나타나게 하고 이것을 다른 이들이 또 보면서 아버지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라 말씀하십니다. The 제 그리스도인들이 이 땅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살아가면서 예수님의 마음과 뜻과 그 생각을 닮아가는 삶 속에서 뭐 우리가 다 깨닫지 못할 정도죠 다른 사람들이 우리를 보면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그 일이 일상 가운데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즉 우리의 일상 속에서의 언행심사 말 행동 마음 생각을 통해서 누가 영광 받으신다고요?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 어떤 사람이요 어, 어, 유명한 찬양인도 그룹이 오는 그 찬양 집회에 가게 되었습니다. 말로만 듣던 그 그룹이 오니까 그 집회에 가니까 이분이 아주 설레는 마음으로 가셨습니다. He was excited to go to a worship concert he had o n l 시라 희해요, 난쉬라고 생각. 도착해서 보니까, 근데 그, 막그 장소가 이미 다 만원이었어요. 사람들이 너무 많이 오고 막 보조 의자를 펴놓고서 앉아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수많은 젊은이들이 막두 손을 높이 들면서 막 찬양하고 기뻐하는 그런 현장이었습니다. Many young people r a i s their hands high, praising and rejoicing. 그 중에, 유난히 기뻐하고 손뼉치며 두 손을 높이 들고 찬양하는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아, 저 자매는 얼마나 예수님을 사랑하기에 저렇게 아름다운 모습으로 기뻐하며 찬양하고 있을까 그렇게 바라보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조금 있다가 얼마 뒤에 늦게 오신 한 아주머니께서 이 자리가 없으니까. 이렇게 기웃거리시다가 마침 그 잠의 옆자리가 비어 있는 것을 봅니다. 그리고 저기요 조금만 비켜주시래요. 이렇게 말합니다. However, after a while, a lady who came late was snooping around because there was no seat. And when she saw that the seat next to the sister who was singing with all heart was empty, so the lady said. excuse me, could you please move over for a little bit? 저는 이 이걸 어떻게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자이 손을 들고 있던 그렇게 찬양하는 이 자매가 당해가는 것이 불편하니까 나중에 특징스럽게 숨을 쉬면서 <laughs> 신경질이 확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선 자리를 비켜줄 생각도 없이, 그 아주머니를 본체에만 제라면서 본체 계속 찬양을 부르고 있습니다. Of to sleep, she to God, lady. 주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주님께 닮아나 영광으로 되는 우리의 삶이 되길 원합니다. Mm -hmm. 전심으로 주님을 찬송하며 더욱 주님을 닮아가려 애쓰는 또 우리의 모습을 우리의 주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 예루살렘 사람들이 일상 속의 것들, 즉, 자신의 그 겉옷을 깔고 왕을 맞이하고, 그 종료나무도 깔고 또 흔들면서 예수님을 높인 것처럼 우리도 일상 속에서 주님을 성축하기를 원합니다. 온 세상을 둘러보며 저 피어나는 꽃들도 하늘에서 올러가고 있는 구름도 바람도 넓은 저 바다도 자신들의 자리에서 창조 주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힘을 다해. 주님을 높이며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u d s the wind, and the wide ocean all praise the Lord with all their might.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let's pray. 사랑이신 하나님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고 천국 백성 삼으시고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와 동행하시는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 얼마나 주님을 찬양하며 영광 올려드리며 살아가는지 주님, 우리들을 돌아보고 생각해보게 됩니다. 더욱더 일상 속에서 주님을 찬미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은이 구세주를 향하며 그리스도인으로서 세상 한가운데에서 주님을 높이는 우리의 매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Lord, we thank you for your grace. Thank you for saving us, making us the people of heaven. Be with us. Day and always with us help us to praise your praise your name and honor you in our daily life help us turn our eyes to the savior stand in the midst of the world as christian and live a life that glorifies your name in jesus name we pray amen, amen.